이천오 년 오월 이십일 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우리 A를 보니까요. wounded와 wounding이 있어요. 그쵸? 자, 여러분, wound이 뭐냐면요. 상처를 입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 야생동물을 상처를 입힌 거예요? 상처가 야생동물이 당한 거예요? 즉, 상처가 입혀진 야생동물인지 아니면 야생동물을 상처를 주는 건지 요거를 파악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얘는 해석으로 좀 풀어보셔야겠네요. 자, 보시면요. 뭐라고 쓰여 있느냐? 자, 밥이 제공합니다. 팁을 제공해요. 사람들에게. 뭐 할 때? 여기서 they라는 건 people이 되겠죠. 사람들이 발견을 하는 겁니다. 자, 누굴 발견하죠? 다친 야생동물을 발견하는 거죠. 그럼 얘들아, 상처가 입혀진 거니까 수동의 의미로서 wounded를 적어주시면 돼요. 알았죠? 자, 그럼 어떻게? 다친 야생동물을 발견했을 때 사람들에게 꿀팁을 준 거예요. 그 조언이 뭐냐? 그가 말하죠. 자, B 같은 경우에는 정답을 바로 touching이라고 골라주셔야 합니다. 누구 때문에? Avoid. Avoid라고 하는 동사는 반드시 뒤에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지 to부정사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wounded와 그리고 여기 touching이 나와야 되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는데요. 자, 그럼 여기 밑에 있는 C는 왜 attack인지, 왜 be attacked는 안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그쵸? 자, 보시면 얘들아, 동물이 여러분 may be attacked 하면요. 공격받을지도 몰라요. 얘는 공격받다야. 그리고 attack은 공격하다예요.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능수동 문제인데요. 여기서 너라는 말이 나오면 너를 공격받다는 이상하죠. 너를 공격해야겠죠. 얘들아, 아무리 다친 야생동물이라 하더라도요. 야생동물인 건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너를 공격할지도 모른다라고 해서 정답을 일 번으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